네. 오늘은 저희가 받은 자료, 여러 인물들의 동기부여, 또 성공 경험담을 한번 좀 깊게 파볼까 합니다.
네.
배우, 운동선수, 분야가 참 다양한데요. 이분들 이야기 속에서 지금 딱 여러분에게 필요한 영감, 실질적인 지혜, 이런 걸 좀 찾아보는 게 목표입니다.
네, 정말 다양한 목소리가 담겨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뭔가 관통하는 메시지가 분명 있을 거예요. 어떤 좌절을 듣고 목표로 나아가는 그 과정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원리랄까요? 그 본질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 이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가 뭐 성공 공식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성장 과정에서의 태도 같은 거에 대한 답을 얻을 수도 있겠고요.
맞아요. 가장 먼저 좀 와닿았던 건 역시 버티는 힘이었어요.
아,
세상이 막 알아주지 않고 계속 거절당할 때 뭐 특별한 방법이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버텨내는 것 그 자체가 중요했다. 이런 말이 좀 인상 깊더라고요.
네, 그쵸. 인내.
그리고 기회라는 열차가 늘 주변에 오는데 그 표는 결국 꾸준함으로 사는 거다. 이런 비유도 있었고요.
그 버티는 힘이라는 게 그냥 참는 걸 넘어서서 어떤 태도로 나타나는지가 저는 좀 흥미로웠는데요.
네네.
그 단 한 장면짜리 역할인데도 캐릭터에 완전히 몰입하려고 촬영 전에 일부러 안 씻었다는 배우 얘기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 얘기 저도 봤어요.
네, 뭐 이렇게까지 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회의감 들죠.
그런데 그런 작은 정성, 어떤 태도, 이걸 누군가는 꼭 지켜본다는 거죠. 결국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그 성실함, 이게 핵심이 아닐까 싶어요.
실패를 보는 관점도 좀 신선했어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다. 뭐 집, 차, 돈, 스펙.
네.
그러니까 오히려 잃을 게 없어서 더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었다. 이런 경험담이요.
아, 그 부분 저도 공감되더라고요.
실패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해봐야 후회가 없다. 이게 참 말은 쉬운데 그래도 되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어렵죠, 네. 그쵸. 그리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한 말인데 우리가 자꾸 잊잖아요.
맞아요. 당연한 건데 잊어요.
네. 근데 잘하지 못할까 봐 아예 시도를 안 하는 거? 이건 결국 잘할 기회 자체를 그냥 막아버리는 셈이니까요.
그렇죠.
잘하려면 일단 부딪혀 봐야 한다. 뭐 이런 거고요. 근데 또 재밌는 건 실패는 뭐 피할 수 없는 과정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서도 지는 것하고 패배하는 것은 다르다. 딱 선을 긋더라고요.
아, 그 구분.
네.
포기만 안 하면 패배는 아니다. 약간 이런 뭐랄까 정신적인 방어기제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추진력이 되는 생각인 거죠.
노력에 대한 기준도 좀 다시 생각해 보게 됐어요. 남들만큼 하는 건 노력이 아니다.
아, 그 말 좀 셌죠?
네. <laughs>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해야 그게 진짜 노력이다. 이런 관점이요. 뭐 12년 동안 매일 발음 연습했다는 배우분처럼 언제 올지 모르는 그 기회를 잡으려고 계속 준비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끊임없이.
결국 보면 스스로를 증명하는 건 뭐 화려한 게 아니라 그 성실함 그 자체구나. 이런 결론에 가게 되더라고요.
그 성실함이 결국 자신과의 싸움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네. 남을 이기기 전에 먼저 나를 이겨야 한다. 이런 생각. 그래서 후회할 거면 차라리 그냥 부딪혀보고 후회하는 게 낫다. 이런 태도도 다 같은 맥락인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 정도면 됐지 하는 그 안일함, 이게 가장 큰 적이다. 이런 지적도 되게 날카로웠어요. 그 스케이트 선수한테 넌 딱 그 자리야. 이렇게 현실을 딱 말해주는 조언처럼요.
아, 그 부분. 네.
안주하는 순간 그냥 성장 멈춘다. 뭐 이런 경고죠.
결국 진짜 과정 없는 결과는 없다는 거네요. 근데 또 재밌었던 건 경쟁 상대를 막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각자 준비한 거 다 보여주자 이런 마음을 먹었더니 오히려 결과가 더 좋았다. 이런 경험담도 있었어요.
아, 네네. 그 마음가짐.
멘탈 관리? 이게 경기력에 미치는 영향이 진짜 생각보다 크구나 싶더라고요.
네, 맞아요. 시간과 행동의 중요성도 여러 번 나왔죠?
네.
시간 귀한 건 뭐 지나봐야 안다. 근데 누구한테나 공평하게 주어진 자원이니까 어떻게든 잘 써야 한다. 특히 그 기다리지 말고 지금 할 일을 해라. 이 메시지가 좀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기다리지 말라.
그리고 생각만으로 아무것도 안 바뀐다. 행동해야 바뀐다. 아주 직설적인 조언도 있었고요.
네.
어쩌면 이 모든 이야기들이 결국은 일단 시작해라. 이걸로 귀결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맞아요. 근데 그 시작이 꼭 막 거창할 필요는 없다는 거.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렇죠.
하루에 뭐 20분 투자하는 거. 이런 아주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결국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거죠. 성공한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바로 이 작은 꾸준함에 있다. 이런 분석도 있었고요.
심지어 뇌과학적 근거까지 들면서 각오를 하는 그 순간 실제로 뇌가 변하기 시작한다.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미지 트레이닝 효과처럼요.
오, 신기하네요.
네. 이건 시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과학적으로도 보여주는 거죠. 운동 시작하는 제일 확실한 방법이 뭐냐? 그냥 시작하는 거다. 이런 말처럼 막 핑계 찾지 말고 그냥 즉시 행동으로 옮기는 거. 그 힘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본질에 집중하라는 조언도 있었죠. 빼놓을 수 없는데.
아, 맞아요. 본질.
음식점은 맛, 가수는 노래 실력, 이런 핵심 가치에 집중해야지 뭐 보여지는 부수적인 것에 힘쓰는 건 방향이 틀렸다, 이런 지적이요.
네. 그게 참 중요하죠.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 이것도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 중용 23장을 인용하면서 아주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는 그 태도가 결국 나 자신과 세상을 바꾼다 이 메시지가 좀 울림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정성. 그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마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좀 의외였는데 또 가장 근본적인 조언이 있었어요.
네, 뭐였죠?
뭔가 간절히 원하는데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뭘 해야 할지 막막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다름 아닌 체력을 기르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 체력. 정말 의외네요.
네, 좀 뜻밖이죠. 근데 몸 상태가 그 사람의 의지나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이 자기 관리에 철저하다. 이런 공통점을 지적해요.
하긴, 일리네요.
네, 시기 질투의 침 대신에 노력에 땀을 흘리는 사람. 그 이미지가 되게 강렬하게 남더라고요.
와, 오늘 살펴본 이 목소리들이 정말 결국은 다 비슷한 곳을 가리키고 있었네요.
네.
좌절 속에서도 버티는 끈기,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일단 시작하는 용기, 그리고 실패까지 포함해서 모든 과정을 성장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그런 태도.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성공이라는 결과로 나타나는 거지. 이게 뭐 결코 한 번에 되는 마법 같은 건 아니다. 이걸 다시 한번 좀 깨닫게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이야기들이 지금 이걸 듣고 계신 당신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아마 이거 아닐까 싶어요. 아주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오늘 당장 당신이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 그건 뭘까요?
음,
어쩌면 그 정말 사소한 시작이 당신의 뇌를 깨우고 또 예상치 못한 미래를 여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